나는 이제 스스로에게 자신있게 선언합니다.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누구보다 당당하고 아름다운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죠. 나는 온전하고 아름다운 행복의 주인공이며 스스로 행복을 창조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을 황금빛 행복으로 깊고 충만하게 채울 것이고 나날이 더 성숙한 행복의 열매를 거둘 겁니다. 나는 이제 세상에 적극적으로 선언합니다. 나의 일상을 더 풍성하게 가꾸고 있습니다. 긍정과 행복의 에너지를 주변에 계속 전합니다. 나는 매일 매일 기쁨과 보람을 경험하고 누군가에게 진실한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 얼굴에는 늘 미소가 가득하고요. 맑고 명랑하고 평화로운 기운으로 충만하죠. 나는 세상에 정말 필요한 사람입니다. 인정받는 귀한 인물이죠. 함께 사는 공동체에 없어서는 안 되는 큰 사람입니다. 나는 이제 진리 앞에 겸허하게 선언합니다. 모든 절대자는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을 간절히 원합니다. 진리도 부처님도 하나님도 모든 성인들도 나의 행복을 원하십니다. 나를 보살피고 응원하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의 행복에 즐거워하시고 내 삶 속에서 피어나는 기쁨, 보람, 유익의 꽃을 감탄하고 계십니다. 나는 진리적으로 가장 온전한 행복을 가꾸고 있습니다. 나는 인생의 측면에서 가장 완전한 행복을 날마다 키우고 있습니다. 나는 행복의 열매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